안녕하세요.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답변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의뢰받아 가지고 지금 서울중앙지법원에 답변서 내는 거는 상대방이 민사소송 들어온 건데 거기에 대한 답변서예요. 소송에는요, 수많은 소송들이 있어요. 뭐 쉽게 얘기해서 뭐 이행해소, 확인해소, 형성해소 있는데, 이행의 소송 중에도 뭐 상대방 원고가 돈 빌려주고 못 받아서 대여금 청구를 한다든지, 투자금 소송을 한다든지, 손해배상 소송을 한다든지 굉장히 수백 수천 가지가 넘어요.
자기는 자기가 말만
그리고 행정소송도 있고, 그리고 헌법소송, 가사소송, 형사소송, 민사소송 많이 있는데, 소송을 상대방이 제기해오면 빨리 전문가한테 상담 받아가지고 답변서를 빨리 준비해서 내야 돼요. 대충 해갖고 막 기간 다 돼가지고 내고 이러면 <coughs> 좀 불리해요. 꼭 뭐 무변호 원고 승소, 답변 안 해서 피고가 패소되는 그런 걸 떠나서도 이렇게 강하게 쓰면 질사건도 조정에 붙이는 경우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좀 깎일 수도 있고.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다 안 나가지고 기침이 좀 심해요. 그래가지고 답변을 잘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답변서에 답변서를 쓰고 원고 이름, 피고 이름, 그리고 법원, 그 뒷면에 다시 답변서를 쓰고 원고 피고 그 청구 취지에 대해서는 다 부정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청구 원인에 대해서도 조목조목 반박하는 게 중요해요. 법리적인 반박도 중요하고 사실관계 반박도 중요해요. 그냥 다 상대방도 개인이 쓰던 법무사를 통하든 변호사님을 통하든 여러 가지 다 작전을 가지고 쓰는 거예요. 판사님도 그 증거 다 믿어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 증거 자체도 조작되는 경우도 있고, 자세히 뜯어보면 반박할 것들이 많아요.
내가
뭐 계약서나 차용증 썼는데 보면 날인이 위조되었다든지 인장이 위장되었다든지, 아니 아예 찍혀있지도 않은 경우, 제 손님 거는 지금 아예 찍혀있지도 않아요. 자, 그런 거 효력도 다퉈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억울한 점이. 그래서 대충 아이고 상대방이 법무사나 변호사 통해 갖고 오면 겁먹지 마시고 <coughs> 천천히 사실관계를 정리를 해가지고 말싸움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말싸움도 하잖아요, 개인끼리. 아, 이렇게 하니까 나는 어떻게 대꾸를 할 것인지 그런 거를 나름대로 한글 파일로 싹 쓴 다음에, 아니면 손으로라도 써서 전문가한테 문의를 하고 하면 그 호랑이한테도 물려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구제될 수 있다 그러잖아요. 그 설령 구제 안 되더라도 조금의 손해를 더 막을 수 있고, 그게 안 되더라도 최선을 다하면 그 한이 안 남고 후회를 안 하는데, 그런 거 대응을 안 해보면 아이고 내가 부족해서, 아니면 내가 돈이 없어서 아이고 전문가도 사용 못하고 내가 당하는 건 이렇게 평생 한을 지게 돼요. 그러면 화병이라고 해서 화병 걸려서 죽을 수가 있어요. 별로 많이 돈 안 받는 사람도 있고 일 잘하는 법무사들도 많이 있으니까 의뢰를 해가지고 잘 하는 게 중요해요. 항상 국가에서 1심, 2심, 3심까지 주어져 있고, 그 1심 사건 중에서도 서로 답변도 하고 준비서면도 내고 여러 가지 싸울 수 있는 그 제도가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대충대충 할 것이 아니라, 이제 법원 다 왔어요. 거의. 여기 서울중앙지방법원이에요. 금액이 커서 이 사건은 단독 사건이에요. 3천만 원 이하는 소액 사건이라서 가소로 가고요. 그 이상은 가단에서 또 아주 크면 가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합의부로 가는 것도 있고 있는데, 그 최선을 다해서 반박하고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손님들이 제일 잘 알기 때문에 그 사실관계는 전문가한테 잘 적어서 주는 게 좋아요. 그 전문가들이 보고 불리한 거는 빼고 유리한 거는 좀 더 얘기하고 이래 이래 해서 이렇게 되는 거를 전반적으로 보고 거기에 맞춰서 판례나 법리를 연구하고 법리 반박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세요. 아유, 저는 지금도 오늘 저녁하고 내일도 대학원 기말고사라 가지고 <coughs> 바빠요. 그리고 일적으로도 또 제가 책도 쓰고 논문도 쓰기 때문에 많이 힘든 가운데인데 토요일 일요일도 안 쉬고 몇 년 동안, 몇 년이 아니라 십몇 년 동안 이렇게 살았지만 운동을 해도 몸이 많이 50대가 되니까 많이 안 좋아요. 물론 평생을 공부도 했지만 운동도 꾸준히 연마해서 그나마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다른 사람이 쓰러졌을 거예요. 제가 잠을 몇 시간 안 자고 연구를 하걸랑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여기 종합민원실 안에 단독 사건 넣는 데가 있고, 중앙지방법원은 저 위에 소액은 저 위에 올라가면 <clears throat> 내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옛날에는 행정법원이었는데 다른 데로 옮겼고, 또 여기 가정법원도 있었지. 아주 옛날에는 가정법원에는 거기 양재동으로 지금 옮겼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답변서를 잘하면 조정에 붙이든지 아니면 저쪽에서 원고가 뭐 합의한 적을 재산을 온다든지 여러 가지 경우에 있는데, 또 저쪽에서 원고가 이제 준비서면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coughs> 우리는 또 그 상대방이 소장 다음에 온 준비서면 거기에 대해서도 또 준비서면으로, 저번에 낸 거는 우리가 답변서지만 이번에는 준비서면으로 조목조목 반박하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손해배상 소송이다. 손해배상 소송인데 그 뭐 외국과에 연결돼 가지고 바이어가 그 물건을 바이어한테 물건을 팔았는데 절간 같은 거, 이 배가 중간에 가다가 난파돼 가지고 물건을 다 날렸다. 아니면 배가 난파되진 않았지만 그 컨테이너 고정 고박 작업을 제대로 안 했다. 여기에서 만약에 손해배상을 했을 때 다, 아유, 다, 뭐, 금액이 커요. 이런 몇십억 되기 때문에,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답변을 해가지고, 사실은 이거는 내가 내 책임이 아니다. 나는 뭐, 고박 작업을 잘했다. 다른 데 하청을 줬다. 그러면 보조 참가를 시킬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한 법리가 또 손해배상 소송에서 많아요. 물론 심지어 대여금 소송도 우리가 이제 차용증이나 그 계약서를 쓰면 그게 대법원 판례에 의해 가지고 줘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처분문서 법례를 가지고 오더라도 예외적으로 <coughs> 깨는 법리가 있어요. 제가 기침이 너무 심해가지고.